네, 윤시윤 씨 이제는 뭐 스타라고 말해도 되겠지만요. 그 가운데서도 아직도 좀 풋풋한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윤시윤 씨의 인기는 이런 이유를 봤는데 그런가 하면 제빵왕 김탁구에서 윤시윤 씨의 어린 시절을 연기했던 오재무 군 기억하시나요? 연기를 참 잘했는데요. 요즘 오재무 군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스타뉴스에서 이 탁구를 연기한 두 배우 윤시윤 씨와 오재무 군을 만나봤습니다.
오십 퍼센트가 넘는 시청률로 큰 화제 속에 막을 내린 제빵왕 김탁구. 제빵왕 김탁구를 통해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두 배우가 있습니다. 바로 어린 탁구를 맡았던 오재무와 성인 탁구를 연기한 윤시윤인데요. 오재무와 윤시윤, 자신들을 향한 시청자들의 많은 사랑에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이스타 시청자 여러분, 오재무입니다.
와이스타 시청자 여러분. 윤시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함께 있는 두 사람, 꽤나 가까워 보이는 모습이 꼭 형제 같아 보였는데요.
아니요, 드라마 때문에 바빠가지고 어, 탁구를 못 만났고요. 근데 이제 제가 그 이렇게 엄마 사진을 보는 장면이 있어요. 탁구가 있잖아요. 그걸 내 모습이잖아요. 그러면서 보다 보니까 이렇게 이 친구 보면은 그냥 저 같아요. <laughs>
<laughs> 너무 좋아요. 저한테 잘해주셔서 좋아요.
제빵왕 김탁구는 약 사 개월이라는 긴 시간 동안 달려왔는데요. 그러나 윤시윤은 힘들 때마다 자신의 아역 오재무의 연기를 통해 용기를 얻었다고 합니다.
그러지 말고 한 번만 봐줘. 어, 한 번만.
재무가 저한테는 큰 의미가 있는 것이 아시다시피 이 드라마 처음 시작할 때 우려도 많았고 또 가장 큰 거는 이제 제 자신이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것 때문에 사실 고백해서 처음에는 주저앉아 있었어요. 너무나도 좋은 소식이고 너무나도 저에게 큰 영광이었지만 내가 할 수 있을까 하고 하는 주저앉음이 있었는데 다른 누가 아닌 우리 어린 탁구가 저한테 손을 내밀어주고 형 일어나요 하면서 이렇게 일으켜준 거거든요. 그게 육 회까지의 시간이었고 저는 그렇게 어린 탁구가 세워줬기 때문에 그 힘을 받아서 뛰어갈 수 있었거든요. 다른 어떤 누구보다 어떤 희망의 말보다 이 친구의 연기가 저를 용기 나게 했어요. 그러니까 가장 어리, 어렸을 때 행복을 알았을 때 탁구로 이제 돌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마지막 회는 정말 우리 재무의 연기를 많이 보면서 찍었어요.
반면 오재무는 형 윤시윤의 눈물 연기를 보며 마음이 아팠다고 하는데요.
형이 그냥 연기하는 거 보니까 너무 잘하셔서 자랑스러웠어요, 제가. 진짜. 네, 근데 솔직히 너무 많이 울잖아요. 그래서 좀 안쓰러운 게 좀 많았어요.
초롱초롱한 눈빛이 닮은 듯 하면서도 외모는 전혀 달라 보이는 오재무와 윤시윤. 두 사람은 서로의 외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아니요, 저희는 닮았다고 생각하는데. 닮지 않았나요? 저 옛날 그 어렸을 때 사진들 인터넷에 누가 악의적으로 퍼뜨렸더라고요. 근데 그 사진들이 보면 재무랑 닮았어요.
고등학교 재학 시절 한 방송에 출연했던 윤시윤의 모습을 보니 정말 오재무 군의 친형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비슷해 보이네요. 제빵왕 김탁구의 또 다른 스타 주원. 극중에서는 탁구와 라이벌 구도를 형성했지만 실제로는 윤시윤과 더할 나위 없이 사이좋은 모습이었는데요. 윤시윤은 상대 배우인 주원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주원이 같은 경우에는 저랑도 시작한 때도 비슷한데 정말 프로페셔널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정말 피곤해서 되게 졸고 잠들어 있을, 있을 때도 같이 피곤하지만 단 한 번도 앉은 적도 없었고 심지어 짝다리를 짚은 적도 없어요. 정말 서서 자기의 다음 감정을 위해서 연기를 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저에겐 최고의 스승이었어요.
또한 윤시윤은 이 자리에 오기까지 제빵왕 김탁구의 연출을 맡은 이정섭 감독의 도움이 컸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촬영 현장에서 윤시윤에게 연기 지도를 하는 이정섭 감독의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감독님이세요. 그러니까 정말 연기에 있어서 제가 늘 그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탁구가 제대로 해야, 탁구가 정말 바로 서야 시청자들은 감동을 얻을 수 있고 희망을 얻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결코 나는 너에게 이렇게 연기를 지도하거나 연기를 하는 거에 있어서 멈추지 않을 거라고 얘기했던 것 같아요. 연기할 때는 정말 어떨 때는 정말 이렇게 힘든 부분도 있었고 했지만 그런 원동력과 그리고 또 감독님의 그 열정이 엄청나시거든요. 그 열정이 있기 때문에 탁구가 그 카메라 이 드라마 작품 안에서 지치지 않고 이렇게 열정적인 모습이었었던 것 같아요.
또한 윤시윤은 대선배인 전인화가 존재 자체만으로도 함께 연기하는 배우들을 극에 몰입할 수 있게 만드는 힘을 가졌다고 전했는데요.
전인화 선배님은 제가 감정을 잡지 않아도 그냥 있는 것만, 서 있는 것만으로도 감정이 잡힐 수 있는. 그러니까 연기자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전인화 선배님이랑 처음에 했을 때, 이게 칠 회에, 그 칠 회를 촬영할 때 가만히 서 있는데도 눈물이 나고 너무너무 울컥하고 서러운 마음들이 다가오는. 그래서 정말 이 모든 국민들을 마음을 움직이고 감동을 줄 수 있는 대선배님이시구나, 대배우시구나 하는 걸 느꼈어요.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았던 제빵왕 김탁구의 결말에 대해서도 윤시윤은 큰 만족감을 나타냈는데요.
날이 참 좋다.
어, 저는 제가 원했던 그 결말과 백 퍼센트 맞아요. 탁구는 무언가를 이루어서 행복한 아이가 아니었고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서 행복했던 아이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상황 속에서 희망을 발견해 나가는 것이 참 행복한 아이였기 때문에 희망을 찾았을 때 그 모습, 그때로 다시 돌아가는 그 모습을 저 또한 그것이 가장 원했었고, 어, 그렇게 탁구를 만들어 주셨고, 그래서 마지막에 정말 진심으로 행복하게 찍었어요.
이제 겨우 한 걸음을 뗀 신인 연기자 오재무와 윤시윤, 두 사람은 배우로서의 야심찬 포부를 밝혔는데요.
어, 저는 정혜선 선생님이 마지막 촬영하시고 가실 때 목소리로 연기하는 배우가 되지 말고 가슴으로 연기하는 배우가 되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슴으로 연기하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 정혜선 선생님처럼요. 시윤이 형도 좋아요. <laughs>
어, 그냥 한 가지예요. 그러니까 탁구는 진짜 제 모습에서 많이 왔었거든요. 네. 다음 작품에서도 저, 제 안에 있는 다른 모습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 지금 이 탁구보다 더 약한 모습이지만 그걸 더 개발해서 보여드리고 싶고요. 한 가지 정말 약속드릴 수 있는 건 어떤 작품이든 간에 지금 보여드렸던 희망처럼 또, 또 다른 또 색깔의 희망을 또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게을러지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만들려면.
오재무와 윤시윤은 마지막으로 제빵왕 김탁구를 사랑해준 시청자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어, 와이스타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음, 두 탁구 윤시윤과 오재무였습니다. 어, 저희들이 정말 희망의 키워드들을 정말 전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그리고 저희들 절대로 탁구의 마음 잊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다음 작품에서도 계속해서 희망을 드릴 수 있는 저희 연기자가 되겠습니다. 지금의 사랑, 정말 이제는 시간이 지나면 저희에 대한 믿음으로 바뀌어서 계속해서 저희를 믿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laughs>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파이팅!
화이팅! <laughs>
네.
두 사람 앞으로의 모습이 더욱 기대되는데요. 좋은 연기로 국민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받는 연기자로 성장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